유튜브 김태풍 낚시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이, 예, 복 많이 받으시고 그냥 행운 꽉꽉 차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망하든지 말든지 가정이 잘못되든지 말든지 난 몰라. 대신 구독을 누르잖아요. 그럼 바로 좋아지니까, 예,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 듣고 싶으신 분은 그냥 눌러버리면 돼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는 한 번만, 좋아요는 계속 눌러도 돼. 예? 오케이? 여하튼 누르면 고마운 거야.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하잖아 또. 응. 구독 안 누르잖아? 열심히 안 해. 왜냐? 가진 게 없기 때문에. <laughs> 눌러주세요. 자, 저희들 묵호항의 황열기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남양주 이래낚시 사장님이십니다. 강경남 사장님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양주에서 낚시점을 운영하고 있는 강경남입니다.
아, 내가 얘기했는데 왜 또 해? 어?
김태풍 선생님과 우리가 자주 낚시를 오는데 오늘 해서 같이 해서 또 너무 즐겁고 오늘 또 아주 보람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그렇지. 좋아, 기분이. 응. 인간성이 괜찮아.
예.
예. 두 사람 중에서 누가 잘생겼는지 여러분 한번 봐주시고요. 내가 볼 때는 거의 비슷비슷해. 거의. 예. 오늘 하여튼 재밌게, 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황열기야, 우리가 간다! 미끼 안 쓰는 거지?
아니, 없어. 지금 금방
아, 야, 이거 엄청 날리는데 바닥이 거의 안 닿아버릴 것 같은데. 어? 아이, 그래야 되는 건데 줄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줄이 이쪽으로 다 날리는데.
한쪽으로 흘리면 돼.
어?
한쪽으로 흘리는 거야.
이거 엄청 날려, 줄이. 바닥에 안다. 야, 이거? 에이씨. 내리니까 삑삑이야. 딱 내렸더니 다시 내렸더니 삑삑이야.
예, 왔습니다.
뭐야? 어디 있어? 뭐 없다야. 야, 이거 줄 탔어, 줄 탔어.
잠시만요. 세 마리, 네 마리.
뭐야? 어디 있어? 뭐 없다야. 야, 이거 줄 탔어, 줄 탔어. 와, 좋아, 좋아, 좋아. 아따, 씨알 좋다. 어떻게 세 마리가 타냐? 저런 건 진짜 좋다.
자, 사이즈가 이겁니다. 아주 좋아요. 보십시오. 이 정도 크기입니다. 씨알이 아주 좋네요.
야, 자자자자자자. 우, 차차차. 야, 야따, 야. 야, 이 줄이 떨어졌어. 야, 진짜 멋있다, 멋있어. 황열기. 아, 이걸 황우럭이라고도 하고 황열기라고도 합니다. 학명이 뭔지는 제가 이렇게 안 뒤져봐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꼭 뒤져보고 이게 학명으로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좋다.
올라와라. 줄이 끊어질 것 같아 가지고 한 마리 태워서 바로 올리는 거야.
너무,
올려야 돼, 무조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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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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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터지겠다, 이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어.
근데 원줄 다 끊어지. 일단 조금 몇 마리라도 빨리빨리 꺼내는 게 나아.
자, 슬로우로 올리고 있습니다.
탔어, 탔어. 우.
야따 좋다.
야, 좋네, 씨알.
야, 씨알 좋다 진짜. 와, 멋지다 멋져. 아유 좋아. <laughs> 아주 좋아.
뭐 이렇게 한참 올려요?
아, 여러 마리가 타가지고 줄이 약하니까 지금 슬로우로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27m 남았어요.
떨어질까봐요?
예, 떨어질 것 같아서 천천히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응, 응.
씨알이 커가지고 좀 세게 감으면 터질 것 같아서 지금 천천히 안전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떨어져 버리더라고. 나도 세 마리 올렸는데 세 마리가 붙었는데 다 떨어져 버렸어요.
올라온다. 오, 세 마리.
야, 좋다. 세 마리씩이 붙었는데
잘 뜁니다. 어우, 예.
세 마리가 뭐야?
아이, 바늘이 터졌네, 바늘이요.
바늘 다 털었어, 다 털었어.
그거 진짜 크다.
어, 이건 씨알이 장난 아니에요.
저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줄을 태우려다가 참았습니다.
참아야 돼.
<laughs> 뭐야. 이야,
우와.
네 마리야, 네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와.
저기는
여기다, 여기도.
성공, 성공. <laughs>
아, 네 마리입니다.
그래도 세 마리네?
세 마리.
자, 의원님도.
아유, 세 마리인데 한 마리가 좀 적어. 아유. 아, 진짜.
아, 이거 뚝배기 같아.
햇백이에요?
뚝배기라니까 딱 보여.
해떼기라니까. 해떼기, 해떼기.
햇띠기 제일 많이 올라.
그래서, 와따, 여기도.
세 마리.
에이, 하나는 또 적어. 아따, 좋다.
여기도 세 마리네?
세 마리. 아유, 세 마리인데 한 마리가 좀 적어. 아유, 자, 야, 넣고. 이것도, 오, 이런 씨알은 진짜 끝내주는 씨알이다, 이건. 너무 좋아.
어, 있다.
맞네. 방으로 맞아.
한 마리네.
한 마리라도 나오는 격이야. 한 마리라도 나오는 격이야. 이게 황열기 이거는 사이즈가 괜찮으니까.
우와, 크다.
이거는 크지 않네.
아,
오늘 강 사장님 날이요.
줄을 타는 줄 알았더니 한 마리네요. 아, 이게 아닌데.
아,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새벽에는 잘 나오더니 이제 조금 소강 상태야. 어? 그리고 씨알이 좀 적어.
예.
이거는 아니지. 아니, 이제 포인트가 다 다르니까 날씨가 좋아지니까 틀림없이 조금 있으면 나올 거야, 잘.
아, 어떻게 또 터져나. 고기는 있는데, 짜증나네.
터졌어.
에이씨, 올려야 되는데.
아, 짜증난다.
야, 이제 날씨가 점점점 좋아지는데 해도 이제는 따뜻하게 올라오고 아마 오늘은 쿨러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지금 옆에서도 두 마리 정도가 물었었는데 욕심이 많아가지고 5마리 태우려고 하다가 싹 놓쳤어. <laughs> 이럴 때는 우리가 웃어줘야 돼. 응? 응.
나도 이제 욕심 안 버리고, 아, 욕심 버리고.
에라이.
하하, 이면수.
이면수. 왜 떨어지는 게 많고.
왜 바늘 끝에다가 약을 발라놨나? 에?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 한 마리, 두 마리.
짜증나네. 이거는 열피야?
야, 이게 씨알이 이거 크진 않네, 이번 거는.
네, 지금 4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다. 아이고, 저는 작아요.
응? 뭐야 이거? 뭐야? 헤헤이, 참나. 이렇게 고마울 때도 있네. 자, 참 기가 막히게 옵니다. 야, 이거 아무래도 이면수 같은데. 오기는 오는데 이면수 같아. 황열기도 있네.
자, 다 왔다. 왔다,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면수 같다고 했어, 내가.
아이고야.
어쩐지. 해, 요게. 아이고, 거기서, 엄마? 참나. 왜 나가? 야, 너가 이리 와, 어? 이리 와. 뭘 어디를 가, 널.
바로 옆에 있네. 이야, 해뜨다.
4, 3, 2. 몇 마리가 탔을까요?
한 마리, 야, 씨알 좋다.
한 마리밖에 없네. 야, 이런 거는 정말 괜찮네. 좋아, 좋아. 뭐냐? 이면수냐?
팍팍 때리네.
이면수, 이면수.
뭐, 야, 이거 이민수네.
이면수라니까.
몇 미터에서 이민수 올라요?
바닥, 바닥이라고.
예? 바닥이야.
어.
이민수 아닌데?
이면수가 아닌 것 같네.
바닥을 걸었네.
꼭 황열기 같네. 이거 황열기면은 강경남 열받아서 어떡하지? <laughs> 요거는 대구 아니면 이거 황열기다. 이민수는 아니야. 이민수 같으면 엄청 털었지.
잊어버리고 있어야 돼. 한참 있어야 돼. 오, 저기도 나오고. 어머, 이게 뭐야? 야, 이거 떨어졌어. 터졌어, 터졌어. 에이, 터져버렸다고. 야, 이게 많이 입질이 좋았는데, 에이, 원줄이 완전히 터져버렸어. 아니, 바늘줄 전체가 다 터졌어. 에이, 아니, 나는 황열기야. 해자 아니야, 해자 아니야, 해자 아니야, 해자 아니야. 오,
올라왔네, 진짜.
아, 큰 거 한 마리 올라왔어.
나왔다.
아유, 두 마리입니다.
어우.
예. 밥 먹고 있는데 두 마리가 붙었어요. 이거 완전, 이건 재수인데요.
그런 거는 그냥 이쪽으로 버려. 그래도 돼.
야야야야야.
<laughs> 진짜 버릴 뻔했어.
야, 이거 황열기다. 야, 그래도 황열기가 한 마리 나왔어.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지. 네.
몰랐죠?
오늘 강사장 날이야.
날이야, 강사야.
오늘 완전 강사장
오늘 날이요. 날.
알겠습니다.
아, 또 두 마리인 것 같긴 한데 뭐 한 마리여도 별 지장은 없으니까. 아, 지금 이 수심이 동해안은 얕은 데가 한 80, 60 이렇고 깊은 데는 100이 넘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는 한참 동안 기다려야 돼. 이럴 때 한숨 자고 일어나도 안 올라왔을 때가 있어. 29m가 남아 있습니다. 저기도 한 마리 올라오네. 두 마리 같았어요. 왔다, 좋다.
나도 그래.
아, 진짜 이런 거는 그냥 너무 좋아. 아우, 이런 거 그냥 몇 마리 붙으면 끝인데.
어, 지금 두 마리 나오는데. 못할 거 다 빠지고 없다.
아이고, 그렇게 그래도 한 마리가 올라오는 게 어디냐. 준수 아니에요. 예. 자자자자자.
김 대표가 올리니까 그냥 어부지리로 하나 옆에 붙은 거야.
응? 근데 빠져야지 왜 올라왔어?
아, 빠지면 안 되지. 우리 그래도 남양주 그 일회 낚시 팀들이 이런 거 빠뜨리면 되겠어? 아따, 사이즈 별로 안 좋네.
빠졌어야 하는데.
예.
뭐, 여기 두 마리 올라오네.
두,
너무하잖아. 두 마리 붙었다.
희한하네.
이야, 두 마리.
참.
조금 가니까 살 안 해.
아따, 진짜 좋네 이거.
내리고 얼굴 보이게.
물이 가니까 큰 게 나오네. 아주 좋아요. 요게 바로 묵호항 거야 이게. 황열기 아주 좋아.
누가 걸렸어요? 잠깐 나와보세요. 나와봐요. 나.
고기 나왔어, 고기 나와.
예?
고기 나온다고. 거기를 풀어줘, 거기를.
더. 아, 진짜 아저씨네. 남의 거 다 잡아버리고.
야, 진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한 마리 한 마리, 예? 이렇게 계속 나와줍니다. 두 마리도 나오고 옆에서도 나오고 저 뒤에서도 나오고. 자, 오늘 묵호항에서 황열기를 했는데 진짜 황열기 할 때 깜짝 놀랐어.
그렇죠. 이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고 정말 그 진짜 사이즈는 정말 좋아요.
아, 너? 아, 빵도 좋고.
예.
아, 이상하게 나는 말이야.
예.
강 사장만 만나면 이제 쿨러가 최고네.
아, 그게 형님 복 아니겠습니까?
내 복이야?
예.
아니야, 아우복이지.
아유, 무슨 소리, 형님 복이지.
아, 아우복이라니까.
형님, 나도 형님하고 같이 오면 항상 쿨러가 차고 든든해요.
그러니까 네 복이야.
그런 거 아니요, 형님 복이에요, 그거는.
진짜야?
예.
진짜 맞아?
예, 진짜 맞아요, 이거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어디로 가야 돼?
일단 바다로 가야죠.
바다?
예.
그 다른 거는 안 가르쳐 주는 거네?
예, 일하면 뭘 예.
그러면 저희들은 바다로 다음 주에 가서 여러분 곁으로 다시 달려가겠습니다. 재밌는 낚시, 알찬 낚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묵호항에서 황열기 낚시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